안녕하십니까. 아, 제십일 회 라이브 자녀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오늘이 아, 라이브로 하고 있는 이 자녀 심리 상담, 즉 자녀 상담에 관련된 마지막 생방송입니다. 그래서 아, 다음 주부터는 제가 이제 이 자녀, 자녀 상담에 대한 라이브 자녀 상담을 하고 하질 않게 되는데, 아, 이는 아, 지금 저희들이 그, 아, 여러 가지 이제 포럼이라든가 라이브 상담에 관련된 걸 변경을 하면서 그렇다고 이 자녀 상담에 관련되는 부분을 하지 않느냐, 그건 아닙니다. 예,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에 아, 저희들이 어, 지금 이 자녀 상담에 관련된 이 마더테라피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전문가를 양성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양성이 됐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전문가들에 의해서 아, 실제로 전문가 열 명 이상이 아, 이 마더테라피에 관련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서 마더테라피 홈페이지와 그리고 아, 자사모에 대한 다음 카페를 집단 운영 체계로 제가 변환을 하면서 이제 아, 제가 하나하나에 관련되는 노하우라든가 이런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바로 전문가들에게 전수를 해서 전문가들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아, 자녀 상담을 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체계로 지금 현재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 상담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이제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녹화 방송이 되게 되면 녹화입니다. 한마디로 실시간은 아니지만 이 녹화로 진행을 해서 전체 풀 영상에 관련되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각 상담에 대한 개별 영상에 대한 것이 홈페이지 그리고 아, 자사모 카페 그리고 유튜브로 모두 다 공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자녀 상담에 관련되어 있는 자녀들에 대한 문제점이나 자녀의 양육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아, 내가 상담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홈페이지 또는 아, 자사모 카페를 통해서 아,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아마 우리 전문가들이 직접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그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도 해주시고 그리고 아, 여러 가지 궁금한 사안들에 대해서 상담 요청을 많이 했었는데 아마도 이제 전문가들이 아, 실질적으로 그거에 대한 상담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자료들이 공개가 될 예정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로 해서 유튜브 채널로 마더테라피라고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아마 공개가 될 예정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라든가 또는 자사모 카페를 통해서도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한 여기에 상담을 실시간으로 할 경우에는 제가 하듯이 실시간으로 할 경우에는 그때그때 채팅으로 진행을 하면 되지만 아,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때그때 실시간 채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나 또는 아, 카페를 통해 가지고 내가 상담하고자 하는 내용을 보내주시게 되면은 그거에 따라서 아, 전문가들이 약 열 명 이상 되는 전문가들이 그 내용들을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이 마더테라피를 개발하고 난 이후에 마더테라피는 마음 이론에 의해서 인간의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에 의해서 사실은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알려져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아니, 엄마가 전문가도 아닌데 어떻게 엄마에게 자녀들의 심리 문제를 그리고 자녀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줄 수 있느냐 의아해하는 분, 그리고 지금도 믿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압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상담, 기존의 치료, 그리고 기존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교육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실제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를 가지고 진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치료를 하고 아이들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양육을 해갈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에 대한 이 원리가 전혀 없거든요. 막연하게 연구를 했으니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교육이라든가 상담이라든가 치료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해왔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걸 완전 다 파괴해버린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엄마들만이, 엄마들이 자녀들의 심리치료 그리고 자녀들을 양육을 하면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들에게 이 관련되는 내용을 알려주게 되면 엄마들 다른데 우리가 외부에 관련되어 있는 또는 전문가에 관련, 사실은 전문가라는 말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 아이는 내 손으로, 그리고 내 아이를 어렵지 않게 심리장애를 치료할 수 있다는 것, 그거는 지금까지 아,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아, 자사모에 가게 되면은, 자사모를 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내용도 있지만 지금까지 마더테라피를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본인들이 배우고 배울 때는, 마더테라피 배울 때는 의욕을 갖습니다. 아, 내가 아이를 치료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배우고 난 다음에 실제 자녀들에게 적용을 해서 그 아이들이 변해가는 과정을 진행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 자녀, 이 마더테라피를 진행하고 난 이후에 실제 자녀들에게 아, 적용을 하면서 일단 그렇게 서로 공유를 하는 커뮤니티가 자사모 카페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커뮤니티를 보시게 되면 얼마 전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아이가 오 년 동안 앓고 있던 틱장애가 치료되었, 치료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본인도 놀랍니다. 왜?
치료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해봤는데 그래 막연하게 마더테라피를 배웠으니 그냥 가서 한번 적용해보지 뭐. 밑자야 본전이니까. 그 전문가들도 그리고 수많은 어떤 치료 방법으로도 이 한 번도 치료가 되지 않았던 내용인데 설마 설마 하면서 그대로 마더테라피를, 마더테라피는 양육법과 치료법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양육법과 치료법을 그대로 적용을 했더니 불과 몇 개월도 되지 않아서 아이의 틱장애가 완, 틱장애가 치료된 거를 확인, 몇 날 며칠을 그리고 어, 일정한 기간을 지나가면서도 계속 지켜봤답니다. 진짜 치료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그랬더니 치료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댓글, 아, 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십니다. 누군지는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도저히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마더테라피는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틱장애가 됐던 에이디에이치디, 굉장히 불편하죠. 에이디에이치디가 됐던 발달장애가 됐던 여러 가지 관련되는 기질적인 문제, 즉 뇌에 관련되는 문제가 아니라면, 뇌에 관련되는 문제만 아니라면 분명히 어렵지 않게 치료가 돼서, 치료라는 말을 사실은 제가 잘 안 쓰는데 여러분들이 치료라는 말을 워낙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아이들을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양육을 해가면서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심리적 어려움이 모두 해결되는 것을 다 하나하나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더테라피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제가 라이브 자녀 상담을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이 열한 번째인데 열한 번째인 오늘이 마지막 자녀 상담, 이 라이브로 하고 있는 자녀 상담, 즉 제가 하고 있는 자녀 상담에 관련되는 마지막 생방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지난주 토요일 날 자사모 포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자녀들에 관련된 심리 문제나 자녀들에 대한 궁금한 사안들을 제가 마음 이론에 관련된 걸 근거로 해서 이 자녀에 관련되는 그런 심리를 해석을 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오프라인으로 그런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게 자사모인데, 자사모 포럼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자사모 포럼이 이십육 회를 끝으로 해서 제가 지지난주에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자사모가 이미 중단이 됐고, 오늘은 라이브 자녀 상담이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중단을 합니다. 결국은 제가 아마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자녀들에 관련되는 심리, 그리고 직접적으로 자녀들의 심리에 관련되는 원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설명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때는 아마 이제부터는 좀 기회가 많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전문가들이 십여 명이 넘는 전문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자녀 심리 상담에 대해서, 자녀에 관련되는 심리의 여러 가지 궁금한 사안에 대해서 하나하나 아마 여러분들에게 이제 해드릴 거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쟤들이 그 마더테라피 관련되는 거를 보급을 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식으로 지금 현재 마더테라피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유료인데 개인별로 진짜 내가 급해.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마더테라피 과정을 오픈해 놨습니다. 온라인으로 합니다. 아, 굳이 어디에서 가서 직접 교육을 받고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스스로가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온라인 마더테라피 과정을 만들었는데 요거는 유료입니다. 돈이 듭니다. 그래서 돈이 안 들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바로 단체에 관련되어 있는 이 마더테라피인데 이십 명 이상 되는 단체면 어디든 저희들 전문가가 가서 직접 마더테라피에 관련된 거를 아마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교육을 하고, 그리고 카페를 통해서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커뮤니티를 형성을 해서 자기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완전하게 자녀에 관련되는 양육과 자녀의 치료법을 엄마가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온라인 치료교육은, 온라인 마더테라피는 아, 유료지만 아, 단체 마더테라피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신청을 했던 그 장소에 가서 실제로 아, 마더테라피에 관련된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비용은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료 차원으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무료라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무료라고 얘기하면, 아, 제가 워낙 많이 겪어봐서 그렇습니다. 학교가 됐던, 교육 관계자들이 됐던, 어디가 됐던, 학부모회가 됐던, 엄마들의 모임이 됐던, 어디에서든 무료라고 얘기를 하면 왜? 왜 무료로 해준대? 라고 의문부터 합니다. 이게 뭐다라는 건 관심이 없어요. 중요한 건 왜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 해주느냐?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뭐 팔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무료, 무료로 해준다고 해도 안, 안 믿습니다. 왜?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기존에 교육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된 건 어쩔 수 없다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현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제가 무료로 해드립니다. 그냥 언제든 신청만 하세요. 그러면 가서 해드립니다 라고 해도 안 믿습니다. 첫 번째는 왜? 목적이 뭔데? 라는 얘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일 안타까워하는 거는 바로 저는 이 지금까지 오면서 소아 청소년 관련돼 있는 상담을 진행을 할 때 한 번도 돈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들을 치료 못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들은 완벽하게 치료됩니다. 치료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제가 왜 돈을 안 받...
돈을 받지 않는 이유는 양육법을 모르는 것 치고 엄마가 그거를 알면 어렵지 않게 다 해결할 수 있었던 건데 모르는 것 치고는 대가가 너무 컸다는 거예요. 엄마도 힘들었죠. 부모님들도 가족들도 다 힘들었죠. 정작 당사자인 자녀들도 굉장히 힘들어했거든요. 그래서 부모들이야 그렇다 쳐요. 어른들이니까. 그렇지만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 문제 얘기만, 자녀들에 관련되는 이야기만 나오게 되면 제가 어디든 전국 어디든 아마 제가 자녀에 관련되는 부분에서 학부모 연수, 교사 연수, 그 다음에 학교를 지정을 해가지고 몇 개월 동안을 한 주도 안 빼놓고 몇 개월 동안을 계속 가면서 아이들에게 교육하고 뭐하고 하나도 돈만 안 받고 무료로 한 거 제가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그런데 다 그렇게 결과는 좋지 않아요. 그 이유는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부모들도 그렇고 왜 아직도 색안경을 끼면서 뭐라고 하냐, 이 사람이 분명히 뭔 이유가 있을 거야. 아, 자기 스펙을 위해서 왔을 거야. 오만 얘기들을 제가 다 듣습니다. 그래서 간 게 아닌데 뭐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 그래서 어 제가 그거를 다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왜냐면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과연 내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돼가려고 그러나. 왜냐하면 그러면 아이들에게 효과가 전혀 없거든요. 왜냐하면 당사자들이, 엄마들이, 선생님들이 이거를 가지고서 아이들에게 적용하면 아이들이 치료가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받아들일 생각도 안 하고 아이들한테 적용할 생각도 안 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계속 쓸데없는 오해만 받고 그러면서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해서 제가 그거를 그만두게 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이거를 좀 더 체계적으로 보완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래서 마더테라피를 개발을 완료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엄마들을 상대로 해서 실제 진행을 해봤습니다. 해봤을 때 거기에서 본인 당사자가 이거를 배웠던 엄마가 실제 적용하면은 아이가 변하는 거, 아이가 치료되는 거를 분명하게 됩니다. 그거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그런데 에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배우긴 했어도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서 적용 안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이가 변화되질 않겠죠. 결국은 제가 이 진행되고 있는 이 마더테라피는 제가 하는 영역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마더테라피에 관련된 걸, 아, 이 무료로 전국에 다 공개를 하고 있지만 그거를 혼자 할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들을 지금까지 양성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음, 십여 명이 넘는 이 전문가분들이 마더테라피에 관련된 무료 보고, 무료로 실제 본인들도 엄마들입니다. 이 전문가들이 실제 본인들도 엄마로서, 그리고 아이들이 실제 마더테라피를 적용했을 때 변화되는 모습을 정확하게 보고 치료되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이 이 원리에 관련되는 거, 그 다음에 이 관련되는 내용들을 가지고서 여러분들 직접 상담도 하고 그리고 교육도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로 제가 지금 전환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일선에서 물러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 너무 무책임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 마시고요. 저도 아, 지금까지 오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상담을 하고 치료를 하고 이 분야에 있었는데 아, 이제 제가 빚을 갚는 기분입니다. 자녀들에게 제가 늘 미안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심리가 힘들어서 그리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사고치고 범죄를 저지르고 막 여러 가지 사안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는데 사실은 양육법의 문제거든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 조금만 알면은 그 어렵지 않게 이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갈 수 있었는데 모르는 것 치고는 대가가 너무 큰 겁니다. 전문가들도 그렇고 학자들도 그렇고 이 관련되는 내용들을 전혀 이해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를 가지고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는 배우고 싶어 하질 않습니다. 왜? 그거 다 안다 그러거든요. 여러분들도 늘 그래요. 아, 그 정도는 나도 다 알아 라고 얘기하거든요. 다 아는데 왜 못 만드냐고요. 다 안다고 생각하는 본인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다 안다고. 뭐 그거는 여러 가지 제가 논할 문제는 아니고 오늘 제가 마지막 방송이다 보니까 아, 이런 서두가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사연 올라온 거를 근거로 해서 또 이제 아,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